찬송가 502장입니다. 502장입니다. <clears throat> 빛의 사자들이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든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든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창세기 10장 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0장 1절에서 32절 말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속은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세상이 나뉘었음이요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엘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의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노아의 세 아들의 자손들을 기록한 족보입니다. 창세기 9장에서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가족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고 말씀하시며 축복하신 내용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노아의 세 아들들의 후손들이 급속하게 번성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부터 5절까지는 야벳의 족보로 야벳의 후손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고 6절부터 20절까지는 함의 족보로 그 후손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1절부터 31절은 셈의 족보입니다. 그런데 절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아의 저주를 받은 함의 자손들이 야벳과 셈의 자손보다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점이 좀 특이합니다. 그리고 본문에 수록된 명단 가운데서 야벳의 족속은 14족속, 그리고 함 족속은 30족속, 셈의 족속은 26족속으로 모두 합하게 되면 70족속입니다.
이 성경에서 70이라는 수는 세계 열국을 상징하는 숫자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70족속이 나오는 것은 단 한 나라도 빠짐없이 세계 모든 나라가 다 노아의 후손이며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 가운데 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70은 완전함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는 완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의 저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하신 경륜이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성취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죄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기는 하셨지만 인류를 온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창조의 계획은 변함없이 진행이 되었고, 무엇보다 인류 구원을 완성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경륜은 조금도 변함없이 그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어제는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에 신실하심에 대해서 나누었었는데, 오늘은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완전하다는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경륜은 그 누구도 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또 우리를 향해 간절한 구원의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일방적인 사랑과 은혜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그분의 가장 완전한 계획과 섭리대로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계획들이 우리에게 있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마는 우리의 삶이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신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나의 기도는 도대체 언제 이루어지는 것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러다가 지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서 혼란 속에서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왜 그럴까 하는 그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가장 완전한 계획과 섭리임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목회 쪽이 아닌 이 하나님의 일을 제가 이렇게 할 줄 모르고 이 노래 쪽으로 길을 찾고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막혀서 열리지 않았을 때 제가 속이 상해서 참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지금 돌아보니까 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참으로 놀랍고 선하시고 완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목회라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또 저의 부족함을 참 많이 느끼지만 이 길을 갈 수 있음이 너무나 감사하고 또 그 감사함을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참으로 멋지고 완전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도 고백합니다. 2007년에 분당 샘물교회에서 아프가니스탄에 단기 선교를 나갔다가 그 팀이 텔레반에게 붙잡혔고 또 결국 그 팀의 인도 리더였던 배영규 목사님과 심성민 형제가 순교하였던 그 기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건을 접하게 될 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매우 혼란스러워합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그냥 두셨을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정말 완전한 것이 맞는가? 그분이 정말 선한 분이 맞는가 하는, 왜 그들은 죽어야 했는가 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배용규 목사님과 아주 친분이 있었던 이성호 목사님께서 그런 고민을 하였다고 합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힘이 들어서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라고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질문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예수 믿는 게 원래 그런 거야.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게 원래 그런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어느새부터 많이 잊어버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변질된 복의 개념을 많이 생각하고 그것을 구하고 있을 때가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듯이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많은 핍박을 받고 그들도 순교의 제물이 되었듯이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인데, 우리는 우리 생각에 예수를 믿어 이 땅에서 평안하고 잘 되는 그것에 생각하고 계획하며 그것을 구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계획보다 훨씬 더 완전하고 탁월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그 천국에서 영광 가운데 거할 그때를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완벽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 이 땅에 살면서 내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지지 않아도 이 땅에 살면서 질병이나 가난으로 인해 힘에 겨울 때가 있더라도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지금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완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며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5절을 보시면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여러 나라 백성으로 번역된 원어 하고임은 열방을 의미합니다. 열방의 그 많은 백성이 야벳의 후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세계관으로는 바다 너머가 미지의 세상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바닷가의 땅은 가장 먼 곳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는 이 명령과 복은 땅 끝까지 이르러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은 땅 끝까지 모든 민족과 열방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서 그들을 구원받게 하는, 그들을 하나님 백성 되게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코스타 집회에서 황태한 대표라는 아주 젊은 강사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분의 아이가 셋인데 둘째가 그만 아파서 하나님 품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 둘째가 숨을 멈추고 축 늘어진 그 아기를 가슴에 안고 그 대표님은 오열을 했다고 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그 간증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다가온 마음은, 아, 하나님의 자녀의 영혼이 죽을 때 하나님 저렇게 오열하시겠구나. 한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죽어갈 때 하나님 저렇게 오열하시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를 지나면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며 잊고 있었던 저의 모습을 많이 반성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과 열방을 사랑하십니다. 이 영도 그리고 이 나라 모든 민족과 열방을 구원하기를 지금도 아파하시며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누구에게 이 복음을 전할까 생각하고 또 기도하며 주님의 피 맺힌 이 복음 증거하는 하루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6절부터 9절을 보시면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함의 아들 구스의 아들 중에서 이 니므롯에 대해서 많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니므롯은 세상의 첫 용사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니므롯 이름의 뜻이 반역자입니다. 니므롯은 사람들을 선동해서 하나님께 반역하도록 부추긴 인물이었습니다. 10절을 보시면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니므롯의 나라가 시날 땅의 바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므롯은 사람들을 선동하여서 바벨탑을 지어서 하나님을 대적한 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8절을 보시면 세상의 첫 용사라라고 말합니다. 그는 아주 강하고 뛰어난 용사였습니다. 9절에서 그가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니므롯이 다른 사람보다 강한 사냥꾼이었습니다마는 니므롯에 대해서 성경을 연구한 학자들은 그가 사람까지 사냥하는 인간 사냥꾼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니므롯은 그가 가진 힘으로 하나님께 반역하여 하나님께 대항하고 사람을 사냥하는 폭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니므롯은 지극히 사악한 방법으로 자신의 나라를 이루려는 이 사탄의 모습과 매우 흡사합니다. 니므롯은 사단의 지배를 공고히 하려고 획책하는 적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12절을 보시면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니므롯은 바벨, 앗수르, 니느웨, 레센 등 큰 성읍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반역한 니므롯이 강한 자로 살면서 큰 성읍을 이루며 번성하였습니다. 마치 사단의 나라가 강한 것 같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세계와 비슷합니다. 니므롯이 그러했습니다. 악인의 나라, 사단의 나라는 큰 성읍입니다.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영원할 것 같은 그런 나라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영원할 것 같은 바벨론과 니느웨와 앗수르의 레센, 그 큰 성읍들은 모두 하나님의 때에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0절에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사단의 나라가 아무리 견고하고 크게 보여도 그 성읍이 영원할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의 때가 차면 내 심판이 한 시간에 이르렀도다. 그 성은 한순간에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믿지 않는 자가 승하는 것 같고 또 세상이 아무리 커 보여도 그것들이 우리를 유혹한다고 하여도 끝까지 하나님의 승리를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믿음으로 따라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과 경륜을 이 아침에도 신뢰하며 찬양하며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굴곡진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이 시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앞으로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인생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뒤를 따르는 복음에 동참하는 그 복된 진정한 가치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삶을 위해 우리가 어떠한 대가를 치른다 할지라도 하나님 감사하며 기뻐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 되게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뜨겁게 사랑함으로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그것을 위해 죽도록 충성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 자녀 세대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자신들의 계획과 생각대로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가장 완전하고 탁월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을 위한 삶이 가장 보배로운 삶이라는 것을 깨달아 아는 자가 되고 그 삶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과 우리 다음 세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고 하나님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간절히 원하기는 이 영도 땅 구석구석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르는 자들이 참으로 많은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 귀한 이 값진 복음이 증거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담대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열정 가지고 이 복음을 오늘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를 통해서 이 영도 땅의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통해 이 사단의 나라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우상의 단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영도 땅에 하나님 모든 영역에 가정과 교육과 문화와 경제와 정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은혜가 하나님 우리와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고 싶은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루고 싶으신 그 기도를 드리는 이 새벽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삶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